사랑과 평화다. 4권 제8장 평화의 전쟁. 전쟁터에서 100사람 죽이기는 쉬워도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는 어렵다. 이 세상은 전쟁터에서 사람을 많이 죽여야 영웅 취급을 한다. 전쟁에서 사람을 죽인 사람에게는 훈장을 주고 칭찬을 하며 상관들이 뜨거운 악수를 해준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원수를 사랑하고 적의 생명을 살려주면 훈장도 없고 칭찬도 없으며 오히려 상관들과 전우들에게 미쳤냐는 말을 듣게 된다. 아, 전쟁터의 의인은 슬픈 베옷을 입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러니 인간의 방법은 평화의 방법이 될 수가 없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될 수가 없다. 창조주는 절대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지 말고 서로 화평하며 서로 위해주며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살아야 평화가 온다고 천명하셨다. 그렇게 살 때 지구촌에 미움과 다툼이 없어지고 평화의 나라들이 될 것이다. 이제는 사람들이 깨치고 발달되어 구시대의 야만적인 사고를 버리고 보다 사람답게 살려는 인격적인 사고를 갖게 되었다. 고로 서로 원수시하던 나라들이 화해하게 되고 의식주를 위해서 서로 영자, 영자 잡아당겨주고 밀어주며 예술과 문화를 통해 친구, 형제, 애인으로 교류하게 되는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 지구촌이 점점 평화의 세계가 되어가니 이는 희망과 소망이 아닐 수 없다. 세상의 공적자는 세상에서 상을 받고 하늘법을 지킨 공적자는 하늘에서 상을 받는 것이다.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을 창조하신 자는 사람을 많이 살려야 영웅 취급을 해주고 머리에 생명의 금면류관을 씌워주고 잘했다 칭찬하며 예비된 나라에서 영원히 살자고 하신다.
하늘법은 세상 법에 비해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높고 높았다. 내가 하늘이 원하는 대로 행하니 하늘의 참된 진리를 더욱 깨닫게 되었다. 사람들은 하늘의 뜻을 깨닫기 위해 몸부림쳐 기도한다. 그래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고서 깨달으려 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함께 싸워야 이긴다. 날이 새어 야간 근무 때 벌어진 모든 상황을 부대에 보고했다. 모두 놀라 꿈같이 생각했다. 모래사장에 그들이 왔다 간 흔적을 확인하고는 대병력의 흔적임을 알고 깜짝 놀랐다. 나보고 가만히 있기를 잘했다고 했다. 무기도 안 뺏기고 안 죽었으니 적들이 못 오게 기도를 했든지 심리적 전술로 했든지 간에 잘했다 했다. 놈들이 들어왔으면 부대에 설치한 그 엄청난 무기들을 다 가져간다. 부대 안에 대포도 있고 벙커에 배치한 최고 화력의 무기와 무기고가 있었다. 그들은 살아 돌아가 하늘 아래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다. 나는 그날 밤에 많은 것을 깨달았다. 첫 번째, 하나님이 인간의 생명을 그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심정 태우며 행한 것을 통하여 깊이 깨달았다. 아버지가 자기가 낳은 아들을 귀히 보듯이 하나님은 인간의 생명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귀히 여기고 사랑하신다. 그러므로 나의 진심, 생명을 사랑하심을 보신 것이다. 하나님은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의 가치를 아시니 그만큼 인간을 죽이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뜻을 나를 통해 보이신 밤이었다. 죽음은 나를 쉬지 않고 따라다녔다. 그렇지만 내가 믿는 전능자도 구원주도 쉬지 않고 나를 따라다니셨음을 거듭 깨달았다. 두 번째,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을 차리고 전능자를 끝까지 불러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이날 나는 호랑이에게 물려간 것보다 100배나 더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밤이었다.
세 번째, 나는 죽도록 애간장을 태웠지만 하나님은 나같이 애간장 타거나 급하지 않으셨음을 깨달았다. 역시 신은 늠름했다. 나도 신의 뜻을 따라 살아서 신과 같이 늠름한 모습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겠다고 결심했다. 그 후 어떤 상황이든지 끝까지 전능자 하나님의 생명을 사랑하라는 법을 지켰다. 제대 후에는 내 고향에 하나님의 자연성전을 건축하고 큰 바위를 세워서 거기에다 생명을 사랑하라는 글귀를 새겨놓고 모두 보게 했다. 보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왜 사랑하라고 하셨는지 성령으로 감동과 깨달음을 주신다. 1년이면 연 인원 10만 명이 넘게 하나님의 자연성전을 보고 감탄하고 간다. 10만이 모일 수 있는 웅장하고 신비하고 아름다운 곳이다. 하나님이 구상하신 자연성전 건축. 그 25년 이상의 공사가 이제는 거의 끝나간다. 네 번째, 내가 자대 근무자로 남은 것이 하늘의 뜻이었음을 깨달았다. 다른 사람은 그들과 싸워 이길 수가 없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싸웠다. 결국 그들은 모두 물러갔다. 나는 이겼다. 특공대 80명과 싸우려면 1개 중대로는 대항할 수 없다는 것을 전력을 아는 자들은 충분히 알고도 남는다. 이들을 섬멸하려면 1개 대대 병력 600명 정도가 있어야 대항해 볼 만하다. 내가 하나님을 부르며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들어오던 길을 중단치 않고 철조망 위에 나무 판자를 깔아놓고 넘어와 자대 근무병들을 모두 사살하고 무기 창고를 찾아 중대 무기를 모두 가지고 나갔을 것이다. 그 엄청난 무기로 무장을 하고 아군들을 얼마나 죽였을까 생각하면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지혜의 잠언 제41집. 갖출 것을 다 갖춰야 지금까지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않고 거둬들이게 되느니라. 441. 성자가 떠나면 차를 못타고 걸어가는 격이라서 그만큼 힘들다. 성자가 함께 계실 때는 차를 타고 가는 격이라서 쉽다. 442. 성자가 계실 때 차를 타고 가듯 해야 된다. 그래야 휴거되기 쉽다. 443. 성자의 육, 분체는 절대신이 아니다. 인간이다. 육신을 가지고 사니 시대 환란의 영향을 받는다. 또 육신은 갇혀있을 때가 있으니 그때는 돌풍을 일으키지 못한다. 그러나 절대신 성자는 육의 영향, 환란의 영향을 받지 않으신다. 신이니 마음대로 하신다. 그래서 성자가 떠나시기 전에 휴거되라 한 것이다. 444. 휴거는 꼭 성자가 계실 때 성자와 같이 이뤄야 되느니라. 445. 성자는 떠나시기 전에 개인과 민족과 세계에 공의로운 심판을 하고 가시느니라. 446. 휴거에 대해서 충분히 가르쳤으니 몰라서 휴거되지 못하는 사람은 없느니라. 다만 알고도 안 하는 자는 휴거되지 못하느니라. 447. 행하는 자는 꼭 휴거되느니라. 448. 휴거 100선, 200선이면 거둬들이지 못한 채 이때를 떠나보내게 되느니라. 그러면 육도, 혼도, 영도 정말 힘들어지느니라. 449. 휴거를 위해 분체가 또 6개월 동안 절식하며 기도했으니 각자 조금씩만 더 수고하면 거둬들인다. 450. 이때는 느슨해질 때가 아니다. 추수 때다. 거둬들이는 때다.